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아가서 삼 장입니다. 구백육십이 쪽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아가서 삼 장은 신부의 고백으로 전체가 이루어진 성경입니다. 신랑을 향한 간절한 사랑 고백, 신랑을 찾는 그 마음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묵상되어질 수 있는데요. 신랑을 찾는 마음은, 그리고 신랑을 향한 그 고백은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한밤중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그 사랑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신랑을 향한 간절한 마음. 신랑을 찾기 위해서 애를 애를 썼지만, 밤새 잠을 설쳤지만 그 신랑을 만나지 못하고 찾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꿈에라도 혹시 만날까 소망하였지만 찾지 못하였습니다. 자, 이 절에서는 더욱 간절하게 표현해요. 이 절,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신랑을 향한 간절한 마음에 성안을 돌아다니며 그 사랑하는 신랑님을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일 절과 이 절 사이에서 찾는다 찾는다 찾는다라는 표현이 무려 다섯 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간절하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늘 힘을 쓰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신부로 살아가는 거죠. 늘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나의 존재는 없습니다 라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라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종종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그때는 답답하죠. 새벽 기도를 나와도, 때로는 말씀을 보아도, 찬양을 해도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 하나님의 만지심을 갈급할 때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잠언 팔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어렵다 할지라도 그것은요, 어쩔 땐 우리에게 훈련이고 연단입니다. 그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더 찾고 찾고 찾는 훈련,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힘쓰는 것, 이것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그 기다림의 시간이 간절할수록 만났을 때 더 기쁜 거예요. 그 기다림의 시간이 크면 클수록, 크면 클수록 더 귀하죠. 종종 심방 가보면 노총각 집사님이 이제 결혼하게 됐을 때 짝을 만나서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고 하시는 고백을 듣습니다. 그렇지요. 그 긴 기다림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이 짝을 주시려고 그렇게 기다리게 하셨구나라는 그 기쁨이 너무나 큰 거지요. 하나님을 만날 때 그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에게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결국 간절히 찾다가요, 찾다가 찾다가 신랑을 만나게 됩니다. 자, 사 절이에요. 사 절 함께 봅니다. 시작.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여기서 그들은요, 이제 그 성을 지키는 성을 지키는 사람들, 야경꾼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 사람들에게도 물어봤어요. 하나님, 그 신랑은 어디 있냐고, 혹시 신랑을 본 적이 있냐고. 그 사람들은 알 수가 없죠. 여러분, 동일합니다. 우리가 종종 하나님을 찾을 때 사람을 의지할 때가 있어요. 사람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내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기 속상한 마음을 다 사람에게 토로하면 뭔가 좀 시원한 것 같죠. 그런데 시원한 것 같지만 뒤에 가보면 뭔가 찝찝합니다. 뭐 어쩌다 한 번 정도는 속이 시원한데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얘기하면요, 그게 또 스트레스가 돼요. 입만 아픕니다. 사람에게 하나님을 찾고자 애쓰거나 사람에게 자신의 마음을 다 토로하는 것, 그것이 지나갔을 때요, 그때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서 주시는 위로를 받기보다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만나냐면요, 단독자로 만나는 거예요. 일 대일로 만나는 거예요. 사람이 지나고 그리고 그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 마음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사랑, 그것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이 함께 예배를 드려도요, 내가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거죠.
예전에 제가 청소년부 수련회 갔을 때 청소년 때는 굉장히 그 수련회를 사모하잖아요. 그때는 뭐 이렇게 찬양하고 뭐 이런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청소년들도 굉장히 거룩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작년처럼 똑같이. 그러다가 수련회 가서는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하고 막 하니까 굉장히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형들, 누나들, 동생들은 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같은데 저만 못 만나는 것 같아가지고요. 어찌나 답답한, 답답했는지 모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그때는요, 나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옆 사람 아무리 하나님을 만나도 예배를 다 같이 드려도 내가 하나님을 못 만나면 그것은 가장 아쉬움 중에 큰 아쉬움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단독자로 만나는 거예요. 일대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깊이 있게 만나실 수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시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육 절부터는요, 마지막까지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결혼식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육 절, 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자, 그 간절한 기다림 속에서 신랑을 만나고요. 그리고 그 사랑이 깊어져서 결국은 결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기 위해 오시는 그 장면과 동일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기다리고 간절히 구하는 것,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것은요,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만나러 오시기 때문에 우리의 찾는 행위, 우리의 구하는 기도가 의미가 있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가운데 오셔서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결혼이라고 표현하시죠. 하나님은 신랑이 되고 우리는 신부가 되어서 늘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를 신부로 높여주시고 우리를 또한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존귀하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결혼한 관계로 표현하고 있는 여러 표현 중에요, 호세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나를 남편이라고 말하게 될 거야.
다시는 바알을 남편이라고 하지 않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은요, 우리와 한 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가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잖아요. 각 사람에게 임한 겁니다. 그냥 우리가 단체로 모였을 때 한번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에게 임해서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와 결혼했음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결혼하셨기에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 있어서 질투하는 게 물론 이렇게 왜곡된 질투하시면 큰일 납니다. 뭐 의심하는 병 있잖아요. 이런 거 있으면 큰일 나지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다 아시잖아요. 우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 마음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세상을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향해 질투하시며 나만 바라봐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내가 책임져 줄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결혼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신랑이 되시니까. 자, 그래서 우리 칠, 방금 읽었던 칠 절, 조금 전에 읽었던 칠 절에서 육십 명의 용사를 둘러쌌다. 그 용사가 등장을 해요. 왜 용사가 등장할까요? 자, 팔 절. 팔 절 한번 볼게요. 제가 읽을게요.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차를, 칼을 찾느니라. 자, 갑자기 용사들을 이야기합니다. 왜 용사들을 말씀하시고 있겠습니까? 그 용사들을 통해서 우리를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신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군 천사를 통해서 안전하게 하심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재물이나 다른 어떠한 우상이나 다른 명예와 권력이 아니라 신랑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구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서는요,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신랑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에서 십일 절 사이 말씀 함께 볼게요. 시작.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갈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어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솔로몬 왕이 가마를 타고 옵니다. 레바논 나무로 만든 나, 가마.
은과 금, 자석 갈개를 로 만든 가마, 그리고 솔로몬 왕의 머리에는 왕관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 모든 부귀와 영화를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 누구께 되는 거예요? 결국 결혼한 아내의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곧 결혼한 아내, 신부된 우리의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아름다운 가마를 타고 오셔서 누구를 태워주시는 거예요? 신부를 태워주시는 겁니다. 즉 우리를 태워주시는 거죠. 아유, 하나님 믿으면 금, 은, 보화가 가득하겠구나, 이런 직설적인 표현이 아니라요, 우리를 그만큼 존귀하게 여겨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이 임하시면요, 우리를 그 세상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존귀하게 여기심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뭐 금은으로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다라면 뭐 재벌 사람들이 제일 존귀하다라고 하겠지요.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금과 은은 세상의 금과 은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높여주심, 하나님의 존귀 여겨주심, 그 세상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고요. 그 하나님의 존귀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존귀하다, 거룩하다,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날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히 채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신랑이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우리를 자랑스럽게 여기시며 세상의 그 어떠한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은혜와 사랑과 존귀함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가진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부러워하거나 세상의 것에 눈들리지 않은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과의 관계가 지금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성숙하게 하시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대화의 창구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땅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존지 선거가 주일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마음 흐트러지게 하고 상하게 하는 사단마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다 말씀하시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찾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우리를 만나 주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찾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그 상한 심령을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스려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남북의 관계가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여, 북한 위정자들의 마음을 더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성숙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화와 소통이 가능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성숙한 국가가 되게 하시고 성숙한 위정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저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함께 대화하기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오직 복음으로 가능하오니 성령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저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주님, 항존직 선거에 귀한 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나온 자들을 하시고 온전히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랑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찾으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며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남북과 북의 관계가 어렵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저들의 눈과 귀가 열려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을 보는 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항존직 선거가 오는 주일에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쓰임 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 직분자를 세우는 것이오니 아버지여, 어떠한 사단마귀도 틈타지 못하도록 지키시고 평안 가운데 이 모든 절차가 진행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애쓰시는 선거관리위원회 장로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눈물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 귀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평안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귀한 종들 음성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우리 제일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늘 복이 되며 그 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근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